예, 바닥에 보이는 게 하얗게 보이는 게 이게 다 돌 사이사이에 얼음이 얼었습니다. 발이 갑자기 한 번씩 미끄러지네 이거. 보통 힘든 게 아니네. 오르막이 좀 있으면 이게 저처럼 더위 많이 탄 사람은 계속 옷을 자꾸 벗어야 되니까 애초에 좀 약간 가볍게 입고 출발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덥네, 의외로. 이게 초반에 오르막 구간이 좀 심하다 보니까 중간중간 쉼터가 있습니다. 힘드시면 쉬었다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주차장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오르막이 거의 시작돼서 여기는 올라가면 상고대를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 이거. 와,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이쁘네. 자, 손이랑 발이랑 얼굴, 머리 막 이런 데는 되게 추워해가지고 안 끼고 갈 수가 없습니다. 다른 분들은 진짜 얇은 장갑 끼고도 잘 버티시네.
난 내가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겨울산 오시는 분들 보면 제가 진짜 추위 많이 탄다는 걸 느껴요. 아 추워. 이 밑에 전경이 이게 유일사라는 절인가 봐요. 이 길이 이쪽으로 돼 있나? 유일사가 여기서 0.1km 내려가면 되는 거고, 보니까 이 사길령이라는 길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길이라고 일로 가라고 하던데 이게 너무 반대 방향이라고 지도를 봐야겠네. 어디 보자. 사길령 현위치가 여기.
일로 가는 거 맞나?
여기 보면 천제단이라고 돼 있고 백두대간 이쪽으로 가야 돼요.
천제단 1.7.
아, 추워. 얼굴이 얼어버리네. 저는 경사가 비교적 완만해가지고 올라갈 만 합니다. 네. 살면서 비닐을 처음 써보니까 자꾸 시야가 가리네.
야, 상고대가 있긴 한데 녹기, 햇빛이 쨍하니까 녹아버리네. 여기 보시면 천제단까지 600m 남았는데 중간에 휴게소도 있고 배낭 걸어둘 수 있는 걸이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소나무 진짜 두껍고 오래 돼 보이지 않아요? 중간에 올라오다 보면 와, 이렇게 오래된 이런 나무들이 있구나. 유일사 주차장에서 3.3km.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제 워치는 3.7km 왔다고 돼 있는데 이게 맞겠죠? 천제단까지 입구에서 4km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700m 남았대요. 제가 아까는 워치 보고 봤을 때는 저 밑에서 700m가 남았는데 기록이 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워치가 거리 계산을 잘못한 건지. 얘 올라오다 보면 이 사이사이 소나무들이 굉장히 오래됐다는 게 보입니다. 아, 그때 죽었던 <clears throat> 한백산 그 나무도 그건가 보네. 소나무였나 보네. 아, 꽃잎이 날리는 걸. 와, 이게 밤에 이렇게 날렸으면 몽환적이었겠네. 네.
멋지네요. 태백산이 유일사 쪽은 이제 제가 태백산이 오늘 이번이 처음이고 <clears throat> 유일사 주차장 코스로 와보게 됐는데 이 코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제가 이번에 함백산 갔을 때 가방이 워낙 불편해가지고 새로 바꿨거든요, 가방을. 근데 이런 허리벨트 있는 가방을 왜 매는지 알 것 같아요. 무게가 무거워도 다 커버가 됩니다. 어깨에 통증이 없어요. 아예. 야. 이게 워치 울트라랑 차이 나는 게 천제단까지는 300m 남았다고 하고, 여기는 장군봉이구나. 장군봉이네, 여기. 여기는 올라가면 안 되겠지? 아, 맞아요. 아이고, 사진 찍고 계시네. 지나갈 뻔했네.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안개랑 그냥, 와, 몽환적이네. 저는 천제단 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온 곳은 장군봉이고요. 장군봉 옆에도 천제단이라고 돼 있긴 한데 정식 천제단이라고 돼 있는 명칭으로 돼 있는 곳은 아마 저쪽인 것 같습니다. 아우, 이게 눈이 내리는 것 같진 않고 눈발이 휘날립니다. 아, 내가 남들보다 추위를 생각보다 많이 타나 보다. 의외로. 라고 써있네요. 아, 여기까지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이나? 아. <laughs> 와, 오, 야, 바람이 2위. 와, 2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추워요, 날씨. 여기 체감온도 9도 아닌 것 같아요, 영하. 와. 어뜨거, 씨. 여기 뭐가 나오네? 이게 뭐지? 아, 여기 당골광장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단종비각이라는 게 나와요. 1452년, 1455년? 탄허 스님의 친필로 쓰인 비문이 안치되어 있다. 그렇다고 하네요. 이쪽으로 가면 문수봉이라는 곳이 나오나 봐요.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처음 오는 산이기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얼마나 걸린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이쪽 길은 이제 사람들이 거의 가지 않나 봐요. 네, 가긴 갔는데 여기는 진짜, 네, 반재라는 곳인데 여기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 내려오면, 아, 여기 당골지구라고 써있네. 여기 있다. 여기 현위치가 용정이라는 곳인가 봐요. 용정이라고 돼 있고 단종비각에서 내려오면 있거든요. 문수봉 쪽으로 가면 다시 <clears throat> 올라가야 되는 길이고, 여기서 절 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으로 가는 건가 모르겠네. 아, 화장실. 혹시 정상에서 천제단 쪽에서 뭐 드시고 내려갈 때 화장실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 화장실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들렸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기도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 맞아요? <laughs> 정상이 너무 추우면 혹시 당골 <clears throat> 주차장 쪽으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서 내려가실 분들은 여기 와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용종에 와서. 여기 테이블도 돼 있거든요. 아, 여기가 만경대라고 하네요. 여기 사서. 응. 네. 절 마지막 분에 있고요. 아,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생각보다 이색적이란 말이야. 아, 이쪽으로. 여기 보시면 반제 안전쉼터라고 하나가 나오고요. 백단사 쪽으로 가실 분들은 그냥 그대로 쭉 아래로 직진하시면 되고, 저처럼 당골광장 쪽으로 내려가실 분들은 우측, 이게 약간 나무 발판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길이 있거든요.
이렇게 겨울철 아이젠에 의해서 데크가 정말 많이 망가진다더니, 아, 안타깝네. 나 이거 누가 이렇게 부신 건 줄 알았어요. 뭐 채석장처럼 옛날 시대에. 근데 그게 아닌가 봐요. 진짜 신기하다. 스키장인가 이거? 스키장에서 눈을 날리나? 그런가 본데. 이거 보니까 스키장이 있나 봐요, 여기. 뭐 인위적으로 눈을 뿌려서 <laughs> 설산을 만드는 거 뭐야. 와. 아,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이거. 화이트 크리스마스. <laughs> 보이세요? <laughs> 눈 만드는 기계가 여기 있어요. 제가 어릴 때 스키장을 가봤는데 그때 이걸 눈 만드는 기계 뿌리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저 안쪽에 들어가면 여기 또 있네. 이걸 왜 뿌리고 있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저는. <laughs> 오, 차고. 눈이 여기까지 날리네, 막. <laughs> 오늘 들어서 기분 좋아지네. 으아. 아. 와, 어우, 차가워, 차가워. 와, 차가워. 와, 장난 아니다. 아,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 인공제설 작업조? 눈을 뿌리고 있는데 인공제설이 뭘까? 알 수가 없네. 아, 여기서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현위치 없나? 우리나라 건 현위치 무조건 있는데. 아, 없네. 이게 어디야?
네.
아,
예. 그러니까 여기 찍었다는 걸 여기 현재 그 여기 동굴 앞에 있는 웹사이트에서 확인을 해주고.
제가 최대한 가서
여기가 당골광장 주차장인가? 저는 지금 당골광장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고요. 아유, 역광이라도 이렇게 옆으로 찍어야겠네. 오늘 태백산 그 유일사 주차장에서 당골광장 주차장까지 총 10km 정도에다가 등반고도는 770m, 그리고 4시간 정도 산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젠이 없으면 되게 위험하니까 꼭 다시 한번 아이젠은 꼭 필수로 챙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쁜 눈이 이거보다 좀 더 상고대가 참 많이 핀 산이 있다면, 거길 찍을 수 있다면, 기회가 된다면 거길 찍어서 또 아름다운 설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